저는 오늘 비자런을 하러 캄보디아에 갑니다. 하필이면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렇게 비가 오네요. 오늘은 비자 업체 집 앞까지 픽업을 오고 <laughs> 그리고 그 승용차를 타고 캄보디아 국경에 가서 그리고 비자를 갱신하고 이렇게 돌아오는 코스 갔다 왔다 뭐 장장 가는데 한 3시간 반, 오는데 한 3시간 반, 장장 한 7시간을 차에서 이렇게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 갔다 와서 다시 영상 남길게요. 오늘 캄보디아를 가기 위해서 저는 푸밍에서 잠을 잤기 때문에 굳이 픽업 안 와도 된다고 하고 직접 사무실 앞에 나와봤습니다. 위치는 여기 박원명 초밥집 앞에 있는 베스트 비자라고 합니다. 벌써 나와 계시네요. 비가 오는데 지금 시각은 아침 7시 30분 아니구나, 7시 20분입니다. 7시 30분에 출발하기로 했는데 진짜 <laughs> 이렇게 저는 캄보디아로 갑니다. 누구와 함께? 예, 여기 사장님과 함께. 예, 아름다운 여성분, 영어도 상당히 잘하시고요. <laughs> 이렇게 저와 함께 동승해서 캄보디아까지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데까지 이렇게 서비스를 해줍니다. 이렇게 앞으로 베트남에 살게 될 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지금 e비자로 이렇게 비자런을 해야 되는 상황들, 많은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비자런 상당히 많이들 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효율적인 비자런 방법, 그리고 시간에 쫓기거나 아니면은 금전적인 문제 여러 가지, 그리고 법인을 만들기 어려운 분들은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간단한 방법이 일단 목바이 비자런, 캄보디아 국경에 있는 목바이, 여기 호치민에서 약 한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거리 있죠? 거기 가서 바로 당일날 이렇게 아침 저는 7시 30분에 출발했거든요. 가가지고 처리 다 하고 한 3시간, 한 10분, 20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온 곳까지 다 하는 거. 이 방법이 가장 명확하고 빠른 방법이죠. 그리고 제가 이 방법을 선택했던 이유들 중에 또 하나, 아니 이 방법이라고 하는 것보다 이 업체를 선택했던 이유, 예전에는 목바이 가는 어떤 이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예전에 많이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거의 사라졌었고 거의 보이지도 않았고요. 그 이후에 여기 업체 베스트 비자, 예, 베스트 비자. Can I ask you, your company name is Best Visa?
Yeah, best visa.
베스트 비자. 예, 베스트 비자. 여기만 전문적으로 이 목바이 비자런 업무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가장 안정적이고, 목바이를 뭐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거기에서 또 많이 기다리게 되거나 나름대로 행정적으로 잘 처리 못하는 업체 만나게 되면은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발생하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비자, e비자를 끊고 보통 다녀오는데 이래야지 1개월 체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무슨 떴다방 같은 <laughs> 그런 데들이 간간히 있어요. 좀 더 싼 금액이나 아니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더 좋은 서비스를 한다는 명목하에 가게 되는데, 결론은 거기에서 누가 이 대응을 하느냐. 목바이 도착하면 여러 베트남 사람이 나와서 자기한테 맡기면 해결해 주겠다 하면서 돈을 뭐 10불에서 뭐 20, 30불 받고 대행해 준 업체에 있습니다. 업체가 아니죠. 개인들이죠. 직접 가가지고 옆에 계신 이 여성분이 직접 거기 뭐 공안이나 아니면 거기 뭐 캄보디아에 있는 뭐 경찰들마저도 서로 다 이렇게 친목이 있고 편하게 굉장히 수월하게 일을 처리하더라고요. 그걸 눈으로 봤기 때문에 저는 이 업체만 일단 이용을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목바이를 갈 일이 있으면은 이 베스트 비자를 이용을 하고, 만약에 다른 나라 가게 되면은 뭐 자동 뭐 e비자 신청해가지고 한 달 체류 가능하니까 이렇게 뭐 살아보려고 합니다. 현재 호치민에서 비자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목바이 비자 연장은 여기가 유일한 곳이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아, 차량이라고 해야 될까? 지금 저는 여기 이노바 차량이나 뭐 굉장히 좀 7인승 차량 쾌적하게 저 혼자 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뭐 손님이 있을 경우, 더 있을 경우 금액도 좀 디스카운트도 되고, 그리고 차량도 뭐 카니발까지도 뭐 조금 추가하면 그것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확실히 뭐 비자 업무, 여기 목바이 전문, 그러다 보니까 여기 또 좋았던 점이 일전에 한번 같이 가고 나서 비자 만료 한 10일 전부터 계속 연락이 <laughs> 오시더라고요. 봤더니만 이것도 일종의 서비스, 비자 만료 전에 이렇게 연락도 하고 그 다음 상황에 대해서 조언도 해주시고, 이래서 좀 신뢰감이 갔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이거는 여기 사장님께서 직접 알려주셨는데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특히 목바이 뭐 런을 하거나 비자런을 하거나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비자, 캄보디아에서도 1년짜리 비자를 미리 끊는 겁니다. 이 이유는 왜 그러냐면요, 자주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캄보디아 비자 사증을 붙이게 되거든요. 한 5번만 가게 되면 5장, 6장이 날아가요. 그러면 또 사증 추가를 해야 되잖아요. 이런 일들 때문에 좀 복잡해지기 때문에 1년짜리 비자를 하고 나면은 그냥 스탬프만 이렇게 딱딱딱 찍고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비자가 이렇게 많이 그 사증이 많이 좀 소비되는 일을 방지할 수가 있죠.
그리고 더구나 캄보디아는 1년짜리 비자가 보통 뭐 유동적으로 바뀐다고 하는데 보통 뭐 25불에서 뭐 50불 사이 1년짜리 비자가 그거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그거 <laughs> 하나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에 대비적으로 베트남 정말 살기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체류하기에 너무나 안 좋은 환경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정말 철저하게 여행자만 받겠다, 아니면은 철저하게 세금 내고 법인 제대로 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만 받겠다. 이게 정부의 방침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계시다 보면은 뭐 하루 이틀 때문에 뭐 overstay가 걸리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도 이쪽에서는 거의 해결을 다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상담 받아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저는 뭐 비자 때문에 단 하루도 어긴 적은 없었거든요. 제때 나가고 이 나라 정부에서 시킨 대로 잘 그냥 <laughs> 먹고 살라고 잘 해, 응? 내가 잘 따라줬죠. 아이고, 이 와중에 아이고, 지금도 현재 호치민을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길 현황. 지금 시간이 이제 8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중요한 말씀도 안 드렸네요. 사실 이제 이 비자를 신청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비자는 각자 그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각 자신의 정보를 적어서 이렇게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요. 이 기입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한번 실수로 인해서 다시 발급을 받아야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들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런 서비스들도 해줘요. 보통 제가 받으니까, 저 개인적으로 하니까 총 베트남 동으로 60만 1000동 정도 나왔습니다. 약 3만 5천원 정도 나오는데 이거는 자비부담이거든요. 그런데 여기다가 직접 의뢰를 하면요, 이 금액이 얼마? 한 25불 정도, US 달러 25불 정도 되죠. 전에는 이거 신청 대행해주면 보통 50불 정도 받고 이렇게 해줬는데, 여기서 이거 비자런 하면은 서비스로 그 25불짜리 그걸 해줍니다. 25불에. 그렇다면 원래 그거는 본인 돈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수수료도 안 받고 공짜로 그냥 여기서 처리해 주니까 아예 처음부터 연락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서비스를 받으시는 게 더 안전하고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혼자 계속 떠들으니까 그래서 죄송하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전 유튜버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그냥 침묵하고 한 두세 시간 같이 옆에서 이렇게 가는 것보다 옆에서 내가 이렇게 떠들기라도 하면 심심하지는 않겠죠? 물론 한국말 못 알아들으시니까 조금은 하시더라고요. 아주 조금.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저는 앞으로 한 3시간 동안 숙면에 들어가겠습니다. 도착할 때까지. 그게 차라리 옆에 계신 이거 여사장님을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 먼저 자겠습니다. 이따 볼게요. 아, 지금 여기 외국인들하고 갑자기 말을 섞게 됐는데 여기는 독일 분들이래요. 와, 단체로 지금 캄보디아 가가지고 이렇게 비자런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도 이렇게 외국인들도 여기 거주하는 외국인들 다 비자 연장이 안 되다 보니까 똑같습니다. 한국인만 그런 게 아니고 여기 있는 외국인들도 다 캄보디아에 이렇게 비자런을 뛰러 가네요. 외국인들은 어디서 의뢰하는 걸까요? <laughs> 야, 3시간 동안 같이 가는 것도 사실 조금 뻘쭘하긴 합니다. 뭐라도 말을 계속. How are your company business? Did everything is okay?
Yeah, it's everything going well.
Your company is 가자 목바이, right?
Yeah, 가자 목바이, best visa.
Yeah. But yeah, best visa. All customer is Korean guy.
Almost is Korean people, but we also have Europe and American guests.
Even foreigner is all same condition is visa, Vietnam visa, right?
Yeah, yes, yes.
Did a lot customer use your company, right?
Yeah,
More than last year, right?
yeah. Luckily, it's yes.
Yeah.
<laughs>
<laughs> Yeah. From now, I think your company is more successful. <laughs> Yeah.
Thank you. <laughs>
<laughs> Yeah. So from now, every month just <laughs> go to 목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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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very simple and very just the best solutions. Yeah.
Yeah.
I remember, feel like you experience worker some 목바이 job. So how many years working here?
It's around 5 years.
5 years. So people are so surprising. You know, even Cambodia police, <laughs> even Vietnam police, <laughs> they look you after the very smile.
Yeah, yeah, <laughs> yeah.
So I think, oh, <laughs> how to, <laughs> you know?
Yeah, we are closing. <laughs>
Maybe until now good relationship.
Yeah.
Yeah, right? I hope to see your company more successful. Yeah.
Thank you.
Yeah.
We will.
Yeah. 거의 한 8시 안 돼서 출발했는데 지금 시각이 10시 20분. 야, 너무 빨리 온 것 같은데요. 약 한 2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습니다. 굉장히 빨리 왔네요. 역시 차로 오니까 굉장히 빠릅니다. 물론 휴게소도 쉬었는데도 2시간 반.
와, 요즘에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불과 한 2개월 전만 하더라도 이런 커피숍이 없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계속 비가 오네요. 스물스물 하루 종일 이 정도로만 비가 오네요. 이런 날이 별로 없었는데 정말 예전에 왔을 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새로운 편의시설도 새로 짓고 있고요. 이렇게 개인이 오면 줄을 상당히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고 굉장히 문제 소지가 발생했을 때 해결 방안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의뢰했던 그 회사에 이렇게 의뢰하면은 전용 창구, 그리고 여기 이제 직원이거든요. 직원이 직접 가가지고 먼저 턱 던져버립니다. <laughs> 그래도 저희 거 먼저 이렇게 해결하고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저희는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끝나고 이제 저는 갑니다. Today thank you so much. 가자 목바이 베트 비자. <laughs> 차차차. 이렇게 비자런 끝난 시간이 11시 15분. 이렇게 모든 비자런 업무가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호치민으로 돌아갑니다. 앞으로도 한 2시간 반 동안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여자 사장님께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정말 너무 편하게 가가지고요. 충분히 저희 입장에서는 만족스러운 이 비자런이었습니다. 아이고, 방송 안 하는데. <laughs>